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인구수 십구 위 은월과 인구수 이십칠 위 제로의 캐릭터 선택 가이드 영상입니다. 은월과 제로는 유니온 효과가 좋은 캐릭터라서 여유만 된다면 두 캐릭터 모두 이백까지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제로는 특별한 시기에만 생성이 가능한데요. 현재 버닝 서버에서 백 레벨 이상의 캐릭터가 한 개 이상 있는 분에 한해서 제로를 생성할 수 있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로가 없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반드시 하나 정도는 만들어서 본서버로 입양해 오셔야 합니다. 이번에 못 만들면 언제 다시 열어줄지 모릅니다. 주관적인 기준으로 두 캐릭터를 단순하게 비교하는 영상이라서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캐릭터 선택 가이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월은 자력으로 풀공속 달성이 불가능합니다. 풀공속을 위해서 익스그림 물약과 슬림브를 통해서 이 단계를 추가로 올려주셔야 합니다. 제로는 자력으로 풀공속 달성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베타의 경우 상시 풀공속 달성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베타는 풀공속 달성을 위해서 공속 삼 단계를 추가로 올려주셔야 합니다. 디바인 스위프트와 익스그림 물약 그리고 스림브를 통해서 공속 삼 단계를 추가로 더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방무는 두 직업 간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지 않는데요. 은월은 정결극일 때 방무가 좋기 때문에 무보엠에서 방무 한 줄만 가져가셔도 크게 방무가 부족하지 않습니다. 제로는 알파가 베타보다 상시 방무가 더 높습니다. 베타의 상시 방무가 부족해 보이지만 베타는 공격 시 이십 퍼센트의 확률로 이십 초 동안 대상의 방어율 십 퍼센트만큼 감소시키는 반각 패시브를 가지고 있고 최대 다섯 번이나 중첩이 되기 때문에 베타도 방무가 부족한 캐릭터는 아닙니다. 또한 연계가 많은 제로의 특성상 베타의 반각이 더 빛을 발하기 때문에 유니온이 낮은 경우에만 무보엠에서 방무 두 줄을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최종 데미지는 두 직업 간 큰 차이가 없습니다. 공격력 스탯도 두 직업 간 큰 차이가 없습니다. 두 직업 모두 총 데미지가 높은 직업이라서 무보엠에서 보공효율은 좋지 않습니다. 특히 베타의 경우 상시 보공이 전 직업에서 가장 높은 구십 퍼센트라서 보공효율이 다른 직업들에 비해서 좋지 않습니다. 크악은 수치상 은월이 제로보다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로는 알파가 크악 육십오 퍼센트, 베타가 크악 사십 퍼센트라서 어차피 베타의 크악 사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맞춰야 하기 때문에 두 직업 간 크악은 크게 차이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크뎀은 두 직업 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스펙만 봐서는 두 직업 간 누가 더 우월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덜 복잡한 은월에 손을 들어주고 싶지만 은월도 생각만큼 간단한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다음 순서인 사냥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로는 두 명의 캐릭터를 태그하면서 사냥을 해야 돼서 약간은 어려워 보이는데요. 하지만 사냥에서 쓰는 스킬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려운 캐릭터는 아닙니다. 알파로 Storm Break, Rolling Curve, Rolling Assault만 써주시면 웬만한 맵들은 원젠컷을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윈드커터로 회오리를 만들고 윈드 스트라이커를 쓰면 이렇게 회오리를 날릴 수도 있어서 제로는 넓은 맵에서도 사냥이 나쁘지 않습니다. 사실 제로는 롤링 커브만 잘 써도 좁은 맵에서 내빼기 사냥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냥이 어려운 캐릭터가 아닙니다. 워낙 기본 사냥 스킬들의 범위가 좋기 때문에 태그 시스템에 적응만 되신다면 정말 편하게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롤링 커브와 Assault는 one kill 컷이 높지 않은 편이지만 검기나 회오리는 one kill 컷이 높은 편이라서 무자본 유저라면 제로를 할 때 살짝 몬스터 one kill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초월자 스킬인 섀도우 레인은 최대 열다섯 명의 적을 천사백 퍼센트의 데미지로 일곱 번 공격하는 강력 스킬이지만 멋있는 이펙트에 비해서 태그하는 동안의 delay가 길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삼백 초라서 사냥에서 사용하기에는 좋지 않습니다. 오 차 Limit Break는 최대 열다섯 명의 적을 팔백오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다섯 번 공격하고 십 초 bind를 걸 수 있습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사 분이라서 사냥에서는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지만 이펙트 하나는 정말 good입니다. 사십 초 쿨의 섀도우 플래시는 검을 꽂아서 성지로 만드는 설치형 스킬인데 설치가 되었을 때 알파는 천 퍼센트의 데미지로 여섯 번 공격하고 베타는 천이백 퍼센트의 데미지로 다섯 번 공격합니다. 설치 후 스킬을 재사용하면 타임 포스 이십오를 소비하며 성지를 소멸시키고 해당 위치로 이동하며 최대 열다섯 명의 적을 공격합니다. 알파는 팔백 퍼센트의 데미지로 열다섯 번 공격하는 검격이 세 번 발동되고 베타는 천오백 퍼센트의 데미지로 열두 번 공격하는 검격이 두 번 발동됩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사십 초라서 앞서 말한 스킬들보다는 사냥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제로는 전사 캐릭터 중에서는 가장 사냥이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사냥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복잡한 제로에 비하면 은월의 사냥은 정말 이지하고 간단합니다. 사출기인 여우령을 on off로 키고 폭육권과 진기찬만 써주시면 사냥은 끝입니다. 하지만 은월은 주력 사냥 스킬인 폭육권 일 타의 one kill 컷 배율이 이백육십오 퍼센트라서 정말 몬스터 one kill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폭육권을 그냥 쓰게 되면 이렇게 네 번의 모션이 순서대로 나오기 때문에 스킬의 후딜이 무척 길어집니다. 그래서 사냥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점프키나 방향키로 일 타나 이 타 이후의 나머지 모션들은 캔슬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케인 심볼 댐뻥을 받는 것을 조건으로 수공이 칠백만은 되어야 아르카나 동화기비에서 폭육권 일 타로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폭육권 일 타 one kill이 어렵지만 일 타 one kill 사냥이 아니라면 캔슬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사냥시 one kill 컷 스펙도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습니다. 아케인 심볼 댐뻥을 기준으로 수공이 삼백만에서 사백만 정도가 되시면 폭육권 이 타 one kill로 아르카나에서 사냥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폭육권 이 타 사냥도 자본이 필요하기 때문에 무자본 유저에게 은월을 쉽게 추천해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제로도 롤링 스킬을 제외한 다른 스킬의 one kill 컷이 어렵기 때문에 무자본 유저에게 추천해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잠시 동안 고민을 조금만 하겠습니다. 사냥 스타일만 보면 제로보다는 훨씬 간단한 은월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사냥 시 피로도도 제로에 비해서 은월이 훨씬 편하기 때문에 두 캐릭터들 중에서 꼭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은월로 사냥을 하고 싶습니다. 은월은 보스 util이 좋은 캐릭터입니다. 은월의 이동 스킬은 축지와 후방 이동이 있습니다. 둘 다 텔포 판정이라서 보스 패턴을 회피하는데도 좋은 스킬입니다. 특히 카벨룸의 꼬리를 피할 때 후방 이동이 정말 갓스킬입니다. 다만 후방 이동은 텔포와 돌진 판정이 섞여 있어서 사용할 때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 차 사원각인은 죽음의 표식을 남기는데 죽음의 표식이 있는 적은 십오 초 동안 일 초 간격으로 이백오십 퍼센트의 도트 데미지를 입고 도트 데미지를 입을 때마다 피해량의 일 퍼센트만큼 은월의 에이치피가 회복됩니다. 피흡 스킬이라서 무릉과 보스에서 모두 좋습니다. 사 차 소환결계는 삼십 초 동안 지속되는 수호의 정령 세 마리를 소환하여 상태 이상과 피격 데미지를 무효화시킵니다. 힐라의 흡혈을 포함한 치명적인 상태 이상을 총 세 번 막아줄 수 있어서 보스에서 정말 좋은 스킬입니다. 하이퍼 정령 결속 극대화를 쓰면 랑이 소환결계를 다시 걸어주기 때문에 가동률도 무척 좋은 스킬입니다. 사 차 분원격참은 최종 데미지 이십 퍼센트를 올려주는 스킬이라서 십 초 극딜이 강한 캐릭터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는 스킬입니다. 하지만 몬스터가 둘로 나눠지기 때문에 일 인 타격기를 쓰는 직업이나 평딜 직업에게는 상성이 안 좋은 분홍 격참입니다. 은월은 십 초 bind인 속박술과 이 분 쿨의 시전 중에 무적인 정령의 아신, 그리고 육중첩 기준 삼십 초간 무적인 프리드의 가호도 있기 때문에 보스 util에는 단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util이 좋은 은월이지만 생각보다 보스딜을 하기가 까다로운 캐릭터입니다. 소혼 장막은 최대 열 명의 적을 백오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사 점 팔 초 동안 지속 공격하는 삼 차 스킬이지만 수호 정령이 소혼 장막을 시전하는 동안 은월이 시전하는 소혼 장막의 최종 데미지 칠백 퍼센트가 증가됩니다. 랑이 소혼 결계를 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은월도 같이 소혼 장막을 keydown하면 최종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극딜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신규 오 차와 마찬가지로 극딜기인 삼 차 소혼 장막도 keydown 스킬이라서 보스에서 사용할 때는 이동이 제한된다는 정말 큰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타수는 나쁘지 않지만 스킬의 퍼뎀이 생각보다 좋지 않아서 고자본이 아니라면 은월의 보스딜이 생각보다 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제로는 보스 운영 방법이 복잡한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컨트롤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머리가 약간 더 좋아야 할 정도로 연계 스킬들이 어렵고 복잡합니다. 예시로 어파스 콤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파스 콤보를 쓰기 위해서는 Shadow Strike를 영으로 만들어줘야 합니다. 어파스 콤보는 인땡야 에리님이 개발한 콤보로 Advanced Power Stomp를 사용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베타에서 시작할 때와 알파에서 시작할 때가 다른데 사실 반복을 해야 돼서 큰 차이는 없겠지만 그래도 쉬운 이해를 위해서 나눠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베타 상태일 때는 Wind Cutter, Wind Strike, Advanced Storm Break를 쓴 다음에 Moon Strike, Fierce Thrust를 두 번 반복하고 Turning Drive, Whirlwind, Front Slash, Throwing Weapon, Upper Slash, Advanced Power Stomp 다시 일 번으로 이렇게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파 상태에서 시작하면 Turning Drive, Whirlwind, Front Slash, Throwing Weapon으로 베타로 태그, Upper Slash, Advanced Power Stomp, Wind Cutter, Storm Break, Advanced Storm Break, Moon Strike, Fierce Thrust 두 번 반복, 다시 이 번으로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복잡하고 어려우시죠? 문제는 어파스 콤보는 기본 중에 기본이고 이 밖에도 수많은 콤보들이 있습니다. 혹시나 제로를 본캐로 하실 분들은 유튜브에 지규라고 치신 다음에 지규님의 제로 콤보 영상을 보고 제로 콤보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초월자 스킬인 Shadow Rain은 최대 열다섯 명의 적을 일곱 번 공격하는 강력 스킬인데 특이하게 스킬을 사용하면 이렇게 몬스터를 홀딩시킬 수 있습니다. 사에서 오 초간 몬스터를 경직시켜서 bind 효과를 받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 문제는 Shadow Rain을 그냥 쓰게 되면 제로도 같이 움직일 수 없다는 큰 단점이 있습니다. 무적인 상태로 몬스터를 경직시키는 것이 아니라서 보스의 패턴을 막고 비명 행사할 수 있습니다. Shadow Rain을 제대로 쓰기 위해서는 캔슬을 해주셔야 합니다. 다행히 캔슬 방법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우선은 태그를 해주세요. 어시스트 스킬을 쓰는 캐릭터가 존재할 때 Shadow Rain을 발동하고 다시 빠르게 태그를 합니다. 경직 상태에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보스 패턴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베타가 공격 시 십 퍼센트의 확률로 적에게 사 초 동안 행동 불가 상태를 주는 Critical Bind, 십 초간 행동 불가 상태로 만드는 오 차 Limit Break 같은 bind 스킬도 추가로 두 개나 더 있어서 파티에서도 크게 활약할 수 있는 제로입니다. bind뿐만 아니라 제로는 생존 스킬도 많은 캐릭터인데요. 초월자 스킬인 타임 홀딩은 십오 초 동안 무적 상태가 되고 Time Rewind와 Limit Break를 제외한 제로의 모든 스킬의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됩니다. 다만 오 차 스킬은 초기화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타임 포스 소모량을 무시하는 버프를 제공하고 제로가 이백 레벨 이상일 경우 사용 후 구십 초간 데미지 십 퍼센트가 증가됩니다. 무적과 쿨 초기화, 타임 포스 소모량을 무시하는 버프까지 주기 때문에 보스에서 정말 활용도가 높은 스킬입니다. Time Distortion은 삼십 초 동안 시간의 영역을 생성하고 영역 안에서 버프와 디버프를 동시에 걸어줍니다. 영역 안에 있는 적에게는 사 초마다 자신에게 걸린 버프를 해제시키고 받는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를 증가시키고 잠시 경직시킵니다. 영역 안에 있는 자신과 파티원은 사 초마다 모든 상태 이상 효과가 해제되고 공격속도 일 단계가 증가됩니다. Time Rewind는 사망하였을 때 죽는 것 대신 버프를 소모하고 에이치피를 모두 회복하여 이 초간 무적이 됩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삼십 분이라서 가동률은 좋지 못하지만 자체 Heaven's Door라서 보스 생존에는 정말 큰 도움을 줍니다. Immune Barrier는 베타가 공격을 당하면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최대 에이치피의 오십 퍼센트의 피해를 막아주는 보호막을 오 초 동안 생성합니다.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의 조건부 스킬이지만 생각보다 자주 발동되면서 체력 비례 데미지를 막아주기 때문에 제로의 보스 생존을 크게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오 차 조인트 어택은 최대 열두 명의 적을 연계 공격하고 시전 중에는 무적입니다. 베타는 공격 시 이십 퍼센트의 확률로 대상의 방어율을 이십 초간 십 퍼센트 감소시킬 수 있어서 반깡 요원으로도 훌륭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제로는 비스트 스텝과 Flash Assault로 텔포 이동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보스에서는 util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로는 많은 bind와 수많은 생존 스킬로 보스 util로는 다른 캐릭터들에게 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보스딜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해야만 하는 콤보들이 까다롭고 생각만큼 보스딜도 잘 나오지 않는 캐릭터가 바로 제로입니다. 또한 보스 극딜기가 없어서 이번에 나오는 신규 오차를 기대했지만 단순한 평딜 강화에 그쳐서 보스딜에는 크게 점수를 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두 직업 모두 보스 util이 나쁘지 않은 캐릭터이지만 보스 딜에는 하자가 조금씩 있는 캐릭터들입니다. 다만 보스만 두고 보면 제로가 은월보다는 좀 더 라이트합니다. 제로의 콤보 연계가 조금 까다롭지만 보스 util이 많기 때문에 라이트 유저가 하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또한 최근에 패치로 타수 분할이 많이 이루어져서 타수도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딜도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다만 제로는 무기, 보조무기, 엠블렘이 전부 교불인 삼 교불 캐릭터라서 직작이 필수라는 단점이 있고 연계 직업답게 호강도 엄청 어렵기 때문에 하시기 전에 약간의 심호흡이 필요한 캐릭터입니다. 오늘은 무자본에게는 추천하기가 미안한 은월과 제로의 이야기였습니다. 고자본의 경우 사냥을 많이 즐기시는 분이라면 사냥 피로도가 낮은 은월을 추천해드리고 싶고, 보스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최근에 타수가 많이 늘어난 제로도 나쁘지 않다고 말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